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김종인 제3지대 신당 수도권 30석 넘을 수도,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아시아경제에서 보도했는데요. 김종인 제3지대 신당 수도권 30석 넘을 수도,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요. 중요한 것은 얼마나 바람직한 방향을 잡고 있느냐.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들이 사실 지지정당이 없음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놈이 그놈이다, 그나물의 그 밥이다, 이런 얘기들을 국민들이 계속하고 있는 건데요. 국민들의 목소리를 들어서 공통 공약을 만들어내는 게 우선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사람 저 사람 이합 집산으로 모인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 그래서 국민투표를 시민들이 발안할 수 있게끔 하겠다, 이런 국민혁명적 그러한 정책들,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국회를 해산할 수 있는 것을 국민들이 국민투표로 결정할 수 있게끔 이것을 밀어붙이겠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소수 정당이 어떻게 하냐, 대통령이 국민투표에 붙이면 되는 거죠. 네, 나중에 대선에서 대통령을 만들어 가지고 대통령이 국민투표에 붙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통령에게는 국민투표 부의권이 있기 때문에 대통령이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게끔, 그리고 이것을 헌법 개정이 필요하다 그러면 헌법 개정을 향해서 끝까지 나가겠다, 목숨 걸고 나가겠다, 이런 각오를 가지고 있다라면은 국민들에게 지지받을 수 있죠. 그리고 확장된 국민소환제, 국민들이 대통령도 소환해서 탄핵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도 안 되는데 대통령 국민소환제가 될 거냐? 대통령이 하면 되죠. 대통령이 국민투표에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대통령뿐만 아니라 대통령, 국회의원, 경찰청장, 검찰청장, 그리고 감사원장, 대법원장, 국회의장, 선관위 위원장, 국민권익위원장 모두 다 국민 소환제를 적용시키겠습니다. 이거를 국민투표에 붙이겠습니다. 해갖고 국민투표에 붙여가지고 투표에 참여한 국민들 과반수 찬성하게 되면은 바뀌는 거죠. 세상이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국민투표 혁명만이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투표 혁명을 일으킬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다.
그래서 제가 굉장히 급진적인 게 아니라 국민 주권 시대를 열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나라 정치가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국민들 입장에서는 그놈이 또 그놈인데 또 그놈한테 또 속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김종인 위원장은 양당에서 공천이 탈락되는 사람들, 그 사람들 주워 모아서 정당 만드는 그런 짓을 할 것 같으면 그 정당은 성공할 수 없다. 당연하죠. 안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지금 이 금태섭 전 의원이 진행한다 그러면 최대한 빨리 진행을 해야 돼요. 빨리 진행을 해서 여론조사에 나와야 됩니다. 여론조사에 나와가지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공통으로 전개할 공약들을 내세워야 돼요. 내세워가지고 국민들에게 지지를 받게 되면은 그때는 충분히 변화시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